반갑습니다, 학생 여러분. 어, 이제 드디어 파트 이 부분으로 들어왔어요. 첫 번째 이제 스타트 출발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자, 여러분들이 지금 파트 일에서 일변수 함수에 관련된 내용을 쭉 공부를 해오셨을 겁니다. 이제 파트 이가 들어왔다는 이야기는 충분히 나는 파트 일에서 흥미를 느끼고 재밌었다는 이야기가 되겠죠. 자, 실제로 이제 파트 일을 안 듣고 파트 이부터 들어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. 왜냐하면 학생들이 기본적으로 파트 일의 내용은 일 학기 때 배우는 학생들도 있습니다. 기본기가 어느 정도 맞춰져 있으면 파트 이로 바로 넘어오셔도 됩니다. 단 파트 이로 넘어올 때 일변수 함수에서 했던 미분과 적분 기본적인 내용들을 알고 계셔야 파트 이 부분으로 넘어왔을 때 편리하게 될 겁니다. 미분과 적분이 안 되어 있다면 파트 이로 넘어왔을 때는 상당히 힘든 내용이 될 겁니다. 자, 이제부터는 파트 일에서는 그냥 일변수 함수니까 고등학교에 그냥 뭐야,